할렐루야 초등 일, 이, 삼 부 친구들, 시월 삼일 시월의 첫 번째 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어가는 가을이 되었어요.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찌는 계절인 가을이 왔으니 우리 초등 일, 이, 삼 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충만해지길 기도합니다. 예배 드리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를 주님 은혜 가운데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풍성한 계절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주님의 말씀과 은혜에 충만하여져서 더욱더 주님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시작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자, 이제 순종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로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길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큰 믿음을 향해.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닮도록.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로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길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큰 믿음을 향해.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닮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닮도록. 예수님 마음 닮도록. 예수님 마음 닮도록. Let's pray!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쓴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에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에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쓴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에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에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국민은행 계좌번호와 전화번호를 통해서 헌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드린 헌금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께 감사하여 귀한 헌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월 암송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한나가 말했습니다. 제사장님, 맹세하건대 저는 제사장님 가까이에 서서 야훼께 기도드렸던 그 여자입니다. 저는 아이를 가지기 위해 기도드렸습니다. 야훼께서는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아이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이 아이를 야훼께 다시 돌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평생토록 야훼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 뒤 그 아이는 그곳에서 야훼께 예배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조지 뮬러라고 하는 선교사님을 알고 있나요? 이분은 프러시안인으로 영국에서 고아원을 세우고 고아들을 자라게 했던 분이세요. 이천 명이 넘는 아이들을 양육하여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다른 이유로 더 유명하신 분이세요. 바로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 오만 번 이상의 기도응답을 받았던 분이세요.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조지 뮬러 선교사님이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아 고아원을 운영할 수 있게 한 금액은 총 칠백오십만 달러로 이것을 한국 돈으로 환산했을 때 약 삼십억 원의 금액이에요. 조지 뮬러 선교사님은 어떻게 기도를 하셨기에 오만 번 이상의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선교사님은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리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하셨어요. 오늘 조지 뮬러 선교사님처럼 힘들고 어렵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기도드렸던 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한나와 브닌나예요. 한나에게는 아이가 없었고 브닌나에게는 아이가 있었어요. 한나는 남편 엘가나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아이가 없음에 많이 슬퍼했어요. 브닌나는 남편에게 사랑받는 한나를 질투해서 한나를 괴롭혔어요. 마음이 너무 괴로웠던 한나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한나는 하나님께 울며 하나님께 괴로운 마음을 기도했어요. 아들을 달라고 말이에요. 만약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종으로 드린다고 말이에요. 한나는 오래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 모습을 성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있던 제사장 엘리가 봤어요. 엘리가 봤을 때 한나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정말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드리는 기도처럼 보였을까요? 아니에요.
엘리가 한나를 봤을 때 한나의 모습은 소리도 내지 않고 입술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해 술주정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나에게 다가가 술에 취하지 말고 술을 끊으라고 말했어요. 이 말을 들은 한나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한나의 간절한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 속상했을 거예요. 그래서 한나는 마음이 슬퍼서 그런 거지 술을 먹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하나님께 괴로운 마음을 말한 것이라고 말이에요. 그러자 엘리가 말했어요. 하나님께 은혜 입기를 원한다고 말이에요. 엘리가 한나에게 축복기도를 해준 거예요. 엘리의 축복기도를 들은 한나는 그 이후로 얼굴이 어두워지지도 않았고 밝고 기쁨이 넘쳤어요. 이런 한나의 기도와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한나는 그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로 지었어요. 하나님께 구한 아들이라는 것이에요. 한나는 자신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배를 드렸어요. 사무엘이 젖을 먹지 않고 밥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크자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했던 것을 잊지 않고 성전에 갔어요. 그리고 엘리에게 사무엘을 맡기며 하나님께서 사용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했어요. 사무엘이 성전에서 지내게 되자 이러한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돌보시고 한나에게 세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을 낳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여러분, 한나는 어렵고 힘들 때에 누구를 찾았나요? 바로 하나님을 찾았어요. 한나는 자기의 힘으로 하지 못하는 일들이 눈앞에 닥쳐왔을 때 누구보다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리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여러분은 한나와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가 식사 때 하는 아주 간단한 기도와 같이 누르면 나오는 그런 기도도 들으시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기쁨과 아픔, 원하는 것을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기도를 받으시길 원하고 계세요. 온 마음으로 기도드릴 때 우리의 환경과 처지, 바라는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한나와 같이 기도하여 매일매일 하나님의 응답받는 초등 일, 이, 삼 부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한나와 같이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드리는 기도를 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갖길 원합니다. 주님께 마음 다해 기도드릴 때 응답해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응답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이야기. 한나와 하나님. 이 사람은 한나예요. 한나는 엘가나와 결혼했어요.
Hey!
그러나 그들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이에 한나는 무척이나 슬펐어요.
It's okay. Come on.
한편 매년 한나와 엘가나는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사를 드렸어요. 한나는 크게 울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만약 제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 그 아들이 평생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어요. 그때 성전에 있던 제사장 엘리는 한나가 술에 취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한나는 자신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마음 아파 기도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자 제사장 엘리는 하나님이 그녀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 말했어요. 이후 한나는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한나는 그녀의 기도대로 아들을 낳았어요.
Yeah!
한나는 내가 하나님께 구해 얻은 아들이라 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 지었어요. 한나는 그녀의 기도를 지켰어요. 사무엘이 성장하자 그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데려갔어요. 한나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성전에서 자라며 하나님을 섬겼어요.